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원숭이띠 분들 을사년 양력 일월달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 자, 양력 일월달 임신생 분들에게 또 한 번의 기회와 본인들이 여태껏 마음속에 품은 대로 뭔가를 펼쳐가야 되는 입장이었지만 하지 못하고 미뤄뒀다라고 하면 기회가 왔으니, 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맘먹은 대로 잘 풀려나갈 수 있는 운기니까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앞만 보고 전진하는 그런 달이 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이동의 변동수가 크게 들어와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거나 그리고 꾸준히 해왔던 일들이 있었더라고 하면 그 일에 대한 결과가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동 변동에는 내 자리의 이동 변동도 포함이 되지만 인간의 이동 변동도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사람으로 인한 악한 인간은 제쳐가고 좋은 인연, 예, 귀인이 발복이 되니 내 편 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주위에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은 사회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어, 가족, 집에서 맨날 핀잔 듣고, 어, 잔소리만 들었던 나라고 하면 이제 그 식구들조차도 내 편을 들어주는 그런 운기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임신생분들도 재주가 많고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많은데 본인들이 그렇게 능력을 표출을 하고 살았어도 인정을 못 받았던 경우가 있을 텐데 양력 일월 달에는 남들에게 인정받고 대우받는 그런 시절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신생분들, 경신생분들에게 양력 일월 달이란 마음적인 부분에 좀 공허함, 그리고 아, 내가 여태껏 잘 살아왔나 이런 고민 걱정이 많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부정적인 생각보다 잘 해오고 있다, 잘하고 있다, 그리고 또 힘든 시절을 겪고 계신 분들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분명히 지나갈 거예요. 양력 일월 달에 접어들어서, 어, 마음 자체가 불안하고 초조할 수도 있긴 하나 중반에 접어들면서 좋은 운기가 발복이 되니 본인들이 또, 어, 근심 걱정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해소가 분명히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많이 힘들지언정, 네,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네, 또 달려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어, 제일 기본적인 건 마음가짐이에요. 긍정적인 마음이 자리를 잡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힘든 시절을 잘 버티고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신생분들 인덕에 관한 부분, 자, 양력 일월달 내가 남한테 잘해주고 욕먹고 또 내가 믿고 있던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고, 아, 이제는 정말 지긋지긋하다, 사람들 안 만나고 나만 보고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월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인간 정리도 되고 또 주변 환경도 정리가 될 일이 분명히 있을 테니 진짜로 포기하지 마시라고 명화당 처녀보살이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반으로 들어서면 이동의 변동수 크게 들어오고, 이동의 변동은 자리 이동, 문서 이동 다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내 편 들어줄 수 있는 중생들도 많이 옆에 생기니까 힘을 실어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인정받고, 그리고 계약 체결이나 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합격 성불도 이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신생 분들에게 부탁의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들이 지금 있는 위치 그리고 내가 겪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너무 한탄하지 마시고 잘 될 거라는 그런 긍정의 힘을 가지고 계신다면 양력 일월달도 무탈하고 또 즐거운 한 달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분들 양력 일월달, 자, 바쁘게 살아오셨어요. 그 누구보다 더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오신 반면에 지금 생각해보니 뭔가 부족한 부분 그리고 이루지 못한 것들 때문에 후회를 하고 계시다면 양력 일월달은 무신생분들에게 정말로 뜻깊은 한 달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든 일의 시작이 탄탄해야 끝 마무리도 잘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양력 일월달은 너무 생각이 많고 이것저것 생각하다가 시간 보내지 마시고 차근차근 일부터 십까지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시고 또 그 계획대로 잘 추진해 오신 분이라고 하면 그에 대한 성과가 분명히 돌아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행을 가거나 장거리 움직이실 일이 있을 때 무신생분들은 양력 일월달 북쪽 방향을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방향을 가르쳐 드릴 때는 뭐냐, 안 좋은 일이 꼭 발생합니다 이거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알고 조심하신다라고 하면 피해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정이나 북쪽을 피할 수 없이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비방법이 있어요. 귀신한테 나란 존재를 안 보이게 하는 비방법. 어, 간단해요. 빨간색 매직으로 양쪽 발바닥에다가 임금왕자 한자로 양쪽 발에, 발바닥에다가 적고 이동을 하시면 이만큼 벌어질 일들의 소소한 일로 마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을 해두세요. 그리고 무신생분들 양력 일월달 누지고 처진 장소 가서 음식 드시면 안 돼. 자, 이 장소는 상가집 조심하시고 결혼식집 조심하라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문서의 이동 변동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직급이 올라가거나 그리고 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좋은 문서운이 발복이 돼 있으니 무신생분들 양력 일월달은 근심 걱정은 다 버리시고 좋은 기운으로 편안한 한 달 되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분들, 양력 일월달에 병신생분들은 소소한 거에도 크게 놀랄 수 있고 또 작은 일이 크게 번질 수도 있으니 말 조심하시고, 그리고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은 금물입니다. 네, 피하셔야 돼요. 사람이 돈을 벌 수 있을 때는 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인간인지라 모르고 무턱대고 남들이 벌었다고 하면 같이 투자를 할 수도 있는데 양력 일월달 병신생분들은 내 주머니에서 돈 나가시면 안 돼요. 네, 뭐 식구들한테 용돈 주는 것도 안 돼요. 아, 아니, 그거는 되고 투자나 투기 목적으로 인한 문서에 사인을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어, 요거는 꼭 기억을 해두시고 힘들게 벌어서 쌓인 금전을 한순간에 날릴 수도 있으니 양력 일월달은 그 누구의 말도 믿지 말고 내 귀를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사고수도 조심할게요. 그냥 넘어져도 뼈가 부러질 수가 있고 크게 다칠 수가 있으니 차 운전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걸어 다니실 때도 매사에 좀 조심하시면 이 또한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재에 관한 부분에 소송이 걸려 있거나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시비가 붙어 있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문서도 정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승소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이 나오고, 그리고 또 인간관계에 대해서 구설 시비스에 휘말려서 내가 쓸데없이 지금 속을 태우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그 상대방에 인해서 오해가 분명히 풀리실 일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원숭이띠 분들, 그리고 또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을사년 출발하는 시점에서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일 년 한 해 소원 성취 이루시고 재수성불 보는 그런 한 달의 시작을 밑거름을 잘 깔아놓으시면 정말로 좋겠죠. 명화당 처녀보살도 또 을사년 화이팅해서 여러분들 걸어가시는 길이 꽃길이 되도록 신령님 전에 열심히 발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